안녕하세요. 아이엠어바텐더 최경입니다. 자, 이번에 만들어 볼 칵테일은 푸스카페입니다. 들어가는 재료는 그레나딘 시럽, crème de mint green, 마지막으로 브랜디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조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liqueur glass의 처음 재료 그레나딘 시럽을 3분의 1 파트 따라줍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crème de mint green을 3분의 1 파트 따라줍니다. 자, 민트 그린을 따랐으면 바스푼을 이용해서 그레나딘 시럽 위에 띄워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브랜디 3분의 1 파트를 따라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푸스카페 칵테일이 완성됐습니다.